여러분 안녕하세요. 산나물약초버섯티비입니다. 와, 여러분 봄도 아닌 추운 가을에 이렇게 탐스럽게 싱싱하게 냉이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아, 보기만 해도 저는 아, 냉이국 향, 냉이 무침, 아, 건강이 불끈불끈 솟는 듯 합니다. 이 냉이 엄청 좋아해요, 저. 이야, 지금도 된장 끓이는데 넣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냉이가 이건 진짜 맛있는 참냉이입니다. 냉이. 아, 어릴 때 냉이, 달래, 쑥, 아, 질경이 엄청 즐겁게 바구니 끼고 하러 다녔던 그때 생각하면은 그때 친구들도 막 생각이 나고, 와, 진짜 콩닥콩닥콩닥 합니다. 이 냉이, 냉이의 효능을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제가 뭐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잘 아시겠지만은 또 워낙 좋은 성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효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 냉이에는 콜린, 베타카로틴, 칼륨, 칼슘, 아연, 인, 철분, 단백질 많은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몸에도 엄청 좋겠죠. 예, 효능을 보면은요, 혈관 건강, 그러니까 고혈압, 성인병, 어, 뼈 건강, 골다공증, 어린이 성장, 간 건강, 눈 건강, 장과 위 건강에 좋은 효능이 있고요. 발암물질을 배출하고 변비, 어지럼증, 빈혈, 월경 과다, 산후출혈, 허약체질에 좋은 효능을 갖고 있고요. 면역력을 강화시키며 피부 건강에도 좋으며 간염, 암 예방, 대장암, 백내장, 안구건조증 이렇게 좋은 효능을 갖고 있는 냉이입니다, 여러분. 그냥 맛이 있어서 그냥 냉이국도 맛있고 냉이무침도 맛있고 해서 냉이는 즐겨 먹었지만은 이래 속속들이 좋은 효능이 있는 걸 다 알고는 먹지 않았습니다. 그냥 가까이서 접할 수 있는 식물이니까 먹었는데, 아, 알고 보니까 이렇게 좋은 효능이 많네요. 냉이가 저 익숙해서 그런지 굉장히 예쁘게 보여요, 저 눈에는. 또 요런 냉이도 있고요. 한번 또 다른 냉이를 제가 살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또 여기 또 요렇게 요런 냉이도 있어요.
모양이 다양합니다. 여기 또 요런 냉이도 있고, 냉이도 종류가 많잖아요, 그죠? 황새 냉이도 있고. 네, 아, 냉이 지금 여기는 보니까 질경이도 이제 올라오고 있어요. 가을에도 은근히 들나물들이 반찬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들나물들이 참 많아요. 지금도 어, 냉이. 예, 요 냉이가 이뻐요. 입맛을 돋구는 그런 냉이. 아, 벌써 냉이가 꽃이 피고 씨가 떨어져야 되는 이런데 참 변화 때문에 이렇게 따뜻하면은 요런 보드라운 순이 또 올라옵니다. 맛도 좋고 몸에 좋은 효능을 많이 갖고 있는 냉이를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